이게
야, 14번 볼래? 거기 보면
복수
x가 4고 y가 마이너스 5인, 그러니까 이제 4, 마이너스 5라는 점이 이렇게 있는 거죠.
14.
그런데 문제에서는 f2가 관심사거든? X가 2일 때 함수값이 어떻게 되겠느냐 뭐 그런 얘기인데, 뭐라고 했냐면 2부터 4 여기 사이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게 뭐야? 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x가 마이너스 3 이하이다. 요런 얘기 나왔대. 요런 조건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가조건은 4, 마이너스 5를 지나고 마조건은 뭐 이런 조건이 있는 거죠. 어디서? 2부터 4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접선 그었을 때 마이너스 3 기울기를 뭐 이렇게 대충 그려볼게. 이게 마이너스 3이거든? 이 기울기보다 가파르다는 거야, 느슨하다는 거야? 느슨하다는 거지. 더 완만하다는 거야. 여기서 더 가파르면 어떻게 돼? 그럼 마이너스 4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더 작아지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더 가파르다는 거네. 완만한 게 아니라, 그지? 아, 이상이 돼? 미안하다. 이상이라고 하니까 완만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뭔가 더 커지는 것 같지만 기울기 더 작아지는 거야. 음수를 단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단 상태에서 절대값이 커지니까 작아지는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더 완만해지는 거야, 접선이. 그러니까 접선이 어떻게 그어져야 돼? 그어져도 뭐 이런 식으로 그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그런데 문제에선 뭐래? 2에서의 함수값이 제일 컸으면 좋겠대. 그러면 어떻게 생겨야지 가장 위에 찍히겠냐 이거야. 접선을 어떻게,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생기잖아? 그러면 그래프 추이가 어떻게 되겠어? 요런 느낌으로 되지 않겠어? 요런 느낌으로? 그지? 그러니까 접선 그으면 이렇게 나오지. 그지? 이해돼? 다시 여기가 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x는 4거든. 접선을 그었는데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3이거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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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진다고 쳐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이런 느낌으로 생겨야만 하는 거야. 그래서 2에서의 함수값이 요 정도 높이에 머무른다는 거지. 자, 이제 생각해봐. 어떻게 해야지 제일 높이 찍히냐 이거야. 2에서의 함수값이. 여기 높이는 정해졌어. 마이너스 5야. 어떻게 생겨야지 가장 위에 찍히냐 그런 얘기. 90도라고? 아니. 발상돼? 하람아 이해돼? 준섭이 돼? 어떻게 하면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하늘아 어떻게 해야 돼? 도현아 어떻게 해야 돼?
기울기 마이너스 3일 때.
맞습니다. 그냥 접선 그었을 때 이 가장 가파른 상태인 마이너스 3이면 되는 거야. 계속 이거면 되는 거야. 그냥 fx가 이거면 되는 거야. 요게 fx면 된다. 좀 허무하지. 그럼 맞췄어야지. 맞추고 나서 허무하네 하면 그거는 올바른 평가야. 근데 존나 틀려놓고 에이 뭐야 하면 그거는 좀 짜치는 거야. 알겠지? 맞췄다? 그러면 아이 허무하네. 그냥 인정이지. 근데 정답 존나 틀렸어. 그래놓고서 아 뭐야 이거는 좀, 아 그거는 조금.